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의 향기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삼백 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입다는 그의 판단의 근거를 하나님의 말씀에 두었습니다. 그는 암몬 자손의 왕에게 지금 이스라엘이 차지하고 있는 그 땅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을 암몬 자손에게 돌려주는 것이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입다는 자기 판단의 근거가 하나님의 말씀에 있고 하나님이 주신 땅을 차지하고 있기에 자기의 말에 자신이 있었습니다. 만일 암몬 자손들이 섬기는 그모스 신이 그들에게 차지하게 한 것을 차지하지 않겠느냐고 물었습니다. 이와 같이 입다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을 차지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모스는 모압 족속이 섬기는 전쟁의 신입니다. 모압과 암몬은 형제 사이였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은 큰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롯의 큰 딸은 모압을 낳았고 작은 딸은 벤암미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모압과 암몬은 형제 사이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을 공격하지 않은 것처럼 암몬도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암몬 자손의 왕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서 억지를 부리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우 난감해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암몬 자손들과 싸운 것이 아니라 아모리 족속들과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한 것이기 때문에 암몬 자손들과 아무런 관계가 없었던 것입니다. 입다는 암몬 자손의 왕에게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나은 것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암몬 자손의 왕이 발락보다 크냐고 물은 것입니다. 발락은 모압의 왕이었으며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기 위해 여러 가지 일을 꾸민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발락은 이스라엘이 차지한 땅으로 인해 싸우거나 다투지 않았습니다. 만일 이스라엘이 시혼 왕에게 빼앗은 이 땅이 잘못된 것이라면 발락 왕이 이스라엘에게 그것을 요구했을 것이며 그가 이스라엘과 싸우는 빌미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시혼 왕과 싸워서 얻었기에 모압 왕 발락도 아무 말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발락도 아무 말 하지 않았던 그 땅에 대해 암몬 자손의 왕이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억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발락 왕은 이스라엘과 다투거나 싸울 빌미가 없어서 발람 선지자를 불러 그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고 오히려 축복하자 발락 왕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발람 선지자에게 말했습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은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들을 저주하지도 말고 축복하지도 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발락 왕이 발람 선지자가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보고는 이제 더 이상 그들을 저주하거나 축복하지도 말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발락 왕은 이스라엘과 다투지도 싸우지도 않고 다만 그들을 저주하여 스스로 망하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암몬 왕이 그 땅을 돌려달라고 하는 것은 그가 발락 왕보다 더 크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 땅을 이스라엘이 차지한 지 삼백 년이 지났다고 입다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서 그 땅을 빼앗은 지 삼백 년이 지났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모압이나 암몬 사람들이 한 번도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돌려달라고 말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 말은 지금 이스라엘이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적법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입다는 암몬 왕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입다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주인이시며 심판자 되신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가 자기 힘으로 암몬을 이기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뜻에 따라 행하시도록 맡겨드린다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심판자이시기에 하나님께서 그때 뜻에 따라 마땅하게 행하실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심판자라는 것을 잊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심판하려고 합니다. 내가 옳고 그런 것을 판단하고 내가 생각했을 때 그러다고 생각하면 그에 대해 벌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옳고 그른 것의 기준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선악의 기준이 나에게 있다면 내가 심판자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심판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심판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입다가 말한 모든 말을 암몬 왕이 들었지만 그것에 수긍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암몬 왕은 지금 이스라엘과 싸워서 그 땅을 빼앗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기에 입다의 말에 수긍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내 생각, 내 감정을 앞세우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 감정이 아니라 이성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해야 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감정은 때로 정확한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오늘 사람들과 감정적인 대립이 생긴다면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감정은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게 만듭니다. 내 의견에 반대하는 사람을 적으로 여겨서 그를 공격하게 만듭니다. 감정을 내려놓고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내 의견이 잘못될 수 있고 또한 다양한 의견을 통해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옳다고 하는 감정적인 면을 앞세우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기에 감정적인 부분을 내려놓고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